십팔 번 이런 뜻이거든? 아이고, 일서부터 오십까지 다 곱하래. 그러면 요렇게 된대. 일단 몇 개 해봐야 된다고. 몇 개를 해봐야 얘가, 얘에 대해서 규칙을 정확히 알 수 있는 거니까. 그럼 봐봐. 일, 이, 삼에다가 사는 이의 제곱이지. 오, 육은 뭐야? 이 곱하기 삼이 되죠? 그러니까 여기 뭐냐면 이런 얘기를 한 거야. 삼의 배수만 따로 모아놔 이러는 거야. 삼이 되네. 여기 삼 나오지, 그지? 여기 뭐라고 하면 요 봐. 요 봐. 여기, 여기, 여기에서 삼의 m과 n이 서로서래. 그러니까 삼의 배수만 따로 떨어뜨려놔 이런 얘기야. 그래서 삼의 배수 몇 개 있냐 이렇게 하는 거야. 지금 몇 개 나왔어, 삼이? 그래, 두 개 나왔지. 허허. 그럼 뭐야? 우리 그래, 야, 육, 육까지 지금, 지금 육까지 한 거지. 어, 육 나오지 않아, 이제? 계속 칠, 팔은 이의 삼승, 구는 뭐야? 삼의 제곱. 헐, 그래서 뭐야? 삼이 하나 나오고요. 삼 여기 하나 나오고, 육에서 하나 나오고, 구에서 두 개 나오고, 이래가지고, 어, 구십, 오십까지 계속 쓸 거야. 아, 그럼 죽잖아, 자샤. 잘 봐. 그 선생님, 이거 좋은 방법이 없을까요? 좋아, 좋아. 삼이 하나 나오는 게 있어, 그지? 삼, 육, 그지? 그 구는 삼이 몇 개야? 그치? 구는 삼이 두 개 나오지? 그 다음에 뭐야? 삼이 세 개 나오는 게 뭐야? 이십칠, 이십칠, 삼, 구, 이십칠이잖아. 그지? 이게 삼이 세 개 나오는 거지? 자, 여기서 봐봐. 삼의 배수가 몇 개, 몇 개냐면, 오십에서 삼의 배수가 몇 개냐 이거야. 삼의 배수는 뭐가 돼? 삼, 일은 삼, 이십 하면 삼, 육, 십팔. 삼이 몇 개 있다고? 삼의 배수가 열여섯 개 있어. 됐어? 열여섯 개 나오면 학수가 나오면 큰일 나?
네.
근데 뭐냐? 이 구의 배수는 말이야. 구의 배수는 삼을 하나 더 해줘야지. 아하. 구는 구의 배수 여기서 하나 삼만 주니까 구 있고, 구의 배수 구, 이, 십팔 있고, 얘는 삼의 배수이긴 하지만 삼 곱하기 삼이었잖아. 얘는 삼의 배수이긴 하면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이였잖아. 그러니까 삼을 하나 더 해줘야 되잖아. 얘는 구의 배수는. 다시 한번. 자, 일단 열여섯 개를 다 더해. 그 다음에 뭐라고? 구의 배수들은 하나씩 더 넣는다고. 그럼 구, 십팔, 뭐 몇 개 안 되니까. 구, 삼, 어, 이십칠. 그죠? 구의 배수. 그 다음에 사, 구, 삼십육. 오, 구, 사십오. 얘네들은 뭐야? 구의 배수니까 뭐가 돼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가 더 늘어나야 돼. 이해가?
그잖아. 구는 삼이 하나만 있는 게 아니잖아. 구는 삼이 두 개 있던 거잖아. 근데 이십칠은 자, 여기서 뭐야? 원래 몇 개 해줘야 돼? 세 개지. 삼의 삼승이니까. 근데 뭐가 돼? 아니야. 그래서 이십칠, 그 다음에 뭐가 돼? 다음이 너무 오십사인데, 그지? 이십칠의 배수가. 얘는 없지? 그러니까 뭐야? 여기, 여기 또 하나가, 또 하나, 하나가 더 생기지? 이십칠에서. 이십칠 하나 더 생기잖아. 구의 배수보다 더 커지잖아. 다시 한번 그래서 삼이 하나 있는 거를 열여섯 개 찾고요. 그럼 구가 되면 뭐가 돼? 삼이 두 개 생기지, 구의 배수들은. 하나씩 더 추가시키고, 그 다음에 이십칠은 하나 더 추가시켜서 다 몇 개니 이거? 삼이, 여기 삼이. 삼이 몇 개야? 십육 더하기 오 더하기 이라니까 모두 스물두 개 이렇게 나오는 어마무시한 문제네.